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두부하고 야채를 넣고 계란찜을 맛있게 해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 양송이 버섯하고 양파하고 당근하고 피망하고 파프리카하고 쪽파입니다. 야채는 냉장고에 조금씩 남는 짜투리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달걀 알이 작은 거는 한 여섯 개 정도 하면 되고요. 큰 달걀은 다섯 알 정도 하면 됩니다. 두부 한 모입니다. 그리고 소금하고 후추하고 식용유만 있으면 됩니다. 달걀 저는 알이 작아서 여섯 알이거든요. 이렇게 저어주세요. 여기에 소금 한 꼬집하고 후추 좀 넣어줄게요. 간을 해줍니다. 두부 한 모에 소금 한 꼬집하고요. 후추 좀 넣고 으깨어줍니다. 쪽파 조금 썰어줍니다. 쪽파 없으면 부추로 하셔도 됩니다. 아무래도 색깔이 들어가면 좋기 때문에 있는 야채 이용하세요. 나머지 야채들은 다지는 기계에 도구를 이용해서 할게요. 요즘 주방도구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일일이 손으로 안 썰고 이렇게 다져가지고 할게요. 당근입니다. 초록 피망입니다.
장마 이후로 야채값이 굉장히 많이 비싸졌죠. 재래시장 이용하면은 그래도 조금 싸게 살 수가 있어요. 이거 양송이 버섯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져 볼게요. 그건 십 초 가까이 해가지고 다 다져졌거든요. 요거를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을 두르고 예열을 해주세요. 예열한 팬에 야채를 다 넣고 볶아줍니다. 여기에 소금 들어갑니다. 소금 한 꼬집 하고요. 또 후추 들어갈게요. 볶아주세요. 삼분의 일 정도만 익게끔 볶다가 두부를 다 넣어줍니다. 볶아주세요. 한 이 분 정도 볶아주다가 여기에 계란물을 반만 넣어주세요. 스크랩 하듯이, 스크램블 하듯이 이렇게 저어줍니다. 달걀이 어느 정도 뭉치면 여기에 쪽파 썰은 걸 넣어주세요. 나머지 남은 계란물을 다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중불에서 한 오 분에서 한 칠, 팔 분 정도 뚜껑을 덮고 살짝 쪄줍니다. 중간 점검입니다. 한번 볼게요. 잘 되고 있는데 나중에 잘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가장자리에 기름을 살짝 둘러주세요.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음, 찔러봐가지고 물이 안 올라오면 다 된 거거든요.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식혀가지고 한 접시 담아낼게요. 부산아지매표 두부 야채 계란찜이 완성입니다. 식혀가지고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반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먹기 좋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부산아지매표 두부 계란 야채찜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